지금 단장 여기서 제일 멀리 떨어진 곳으로 환장해 정말 대책 없네 니네 옆에 있으면 내가 자꾸 못나져 왜 계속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? 후회라 접근 금지 대상자가 남편이네요 이건 소심 중이에요 하객이 천단이요왜 저번 결혼식에서 화제 못 오신... 그만! 어. 어. 강 형사가 지금부터 어. 밀착 경로가 실시할 겁니다 오늘은 안 헤맸어요? 할수 있을까요? 공감하게 세상에 평범한 사람이 어딨어 다그 전쟁 치르면서 사는 거지 지금이 인생의 비수기라고 생각했는데 낮잠처럼 쉬어가는 시스타였나 봐요 내년엔 어. 어. <laughs> 우리 조금 더 행복해져요 털어나봐. 왜왜 왜? 왜, 왜?